최근에 뭐 몸 상태나 컨디션은 뭐 나쁘지 않았던 것 같고, 아직 제가 선발이나 확실한 기회를 못 잡고 있어서 좀 아쉬운 부분이 있긴 한데, 지금 몸 상태와 컨디션을 최대한 잘 유지해서 팀에 도움이 될 수 있도록 준비하고 있어야 될 것 같습니다. 공간을 수비한다라는 인지를 많이 하고 있는데, 저는 이제 조금 앞에 선수에 많이 끌려나가는 그런 부분들이 있어서 이제 그런 부분들을 좀 보완했으면 좋겠다라고 말씀을 많이 하시거든요. 그래서 최근에는 그런 것들을 많이 생각하면서 훈련하고 있는 것 같아요. 좀 멘트가 강하실 때가 있잖아요. 이제 그런 부분들이 제가 생각했을 때는 또 장점이 될 때가 있고 좀 단점이 될 때가 있는데, 뭐 그런 거에 굴하지 않고 자기 그런 부분들을 밀고 나가는 거는 되게 좋으신 것 같아요. 사실 서울 원정이 쉬운 경기는 아니지만 또 저희가 서울 원정이라고 해서 또 못 이길 경기도 아닌 것 같아요. 그래서 저희가 준비한 대로 자신감 있게 잘 경기 임하다 보면은 좋은 결과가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.